2025년에는 외고와 자사고, 국제고 등 특목고가 모두 일반고로 전환될 전망입니다. 교육부는 7일 이 같은 내용이 담긴 고교 서열화 해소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서울 정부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현재 초등 4학년이 고교에 입학하는 2025년에 발맞춰 학교를 모두 일반고로 전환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유 부총리는 그동안 자사고와 외고, 국제고로 유형화된 고교체제는 설립 취지와 달리 학교 간의 서열화를 만들고 사교육을 심화시키는 등 불평등을 유발한다는 비판을 받아왔다며 2025학년 고교학점제 시행에 맞춰 일반고를 집중 육성하고 미래형 대입제도를 마련해 고교교육을 획기적으로 혁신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단계적인 폐지안 대신 일괄 폐지로 결정한 이유에 대해 유 부총리는 운영 성과평가로 인한 소모적인 논란을 최소화하는 한편 교육의 불공정성을 신속하고 과감하게 해소하라는 국민적인 요구를 엄중히 받아들였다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자사고와 외고가 폐지되면 강남 8학군이 부활할 거라는 시각에 대해선 최근 통계를 봤을 때 고교 체제 개편이 강남 부동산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자료가 실제화된 경우가 없는 것으로 나타나 심리적인 우려가 반영된 것이 아닌가 싶다라고 일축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였습니다.